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어드벤처 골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시장이 빠진 것과 비교하면 얘는 방어가 되게 잘 되고 있죠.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사업이 잘 돼서. 여러분들이 최우선으로 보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뭐죠? 트럼프 백악관 입성은 1월이다. 그 전까지 순환매 단타의 기회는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뭐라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번에 또 한번 성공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냈는데 어떠한 부분이었냐? 12월 19일 목요일 오전 8시 58분에 UX링크 1430원에요. 1644원까지 15% 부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정확히 어떤 이유 때문에 UX링크를 골랐냐? 이거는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지금 UX링크 이전에 첫 번째 300% 넘는 상승이 어떤 것 때문에 만들어지게 되었죠? airdrop 시즌 1. 근데 지금 airdrop 시즌 2에 대한 예고가 시작이 되었고 추가적으로 발표된 게 뭐다? 원가스라고 하는 생태계의 새로운 기능. 이 내용의 핵심은요, 유저 친화적으로 저렴한 수수료, 빠른 속도, 높은 안정성과 확장성, 이걸 이번에 더한다라는 이러한 예고를 했습니다. 그러면 airdrop 시즌2에 대한 관심이 이런 하드포크와 맞물리게 된다면은 더욱더 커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18일 어떠한 뉴스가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었다? 사용자 200만 명 달성. 그럼 여러분, 이미 검증된 가장 큰 뉴스가 눈 앞까지 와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까지 봤으면 오히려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저는 자신 있게 이렇게 수급 들어오는 지점에서 바로 여러분들께 1430원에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1644원 돌파를 넘어서 최근 2000원 가까운 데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무조건 15%는 먹은 거고 그 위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 보너스로 끌고 갔다면 생각 이상의 수익률도 달성이 되었겠구나. 여기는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럼 요즘 약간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장세인데 그동안 재미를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랑 같이 한번 해보셨다면 이 UX링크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주게 되었을 것이다. 계좌를 약간이나마 바꾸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올해 연말 이대로 마무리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트럼프 일정은 앞으로 한 달 남았다. 전 다음 종목도 들어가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최적의 위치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자료의 퀄리티가 좋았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어드벤처 골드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이더리움 기반의 NFT, 요 컬렉션 거래 플랫폼, 요렇게 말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가장 밀고 있는 사업은 뭐냐 하면 그냥 자기들이 게임 쪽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엮어가지고 NFT 판매하는 거. 그리고 정확히 12일부터 첫 번째 airdrop 시즌 0, 이 상금이랑 NFT를 걸고 하는 요 이벤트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흥행이 됐고 요게 조금 아래 하락을 받쳐주는 이러한 모습으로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 대한 후속 뉴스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NFT 업황 자체가 더욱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드벤처 골드 같은 경우에는 힘을 많이 응축한 만큼 한번 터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마켓 최근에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어제는 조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역대 신고가의 볼륨을 꾸준하게 갱신한 건 물론이거니와 거래 숫자 역시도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를 했다는 걸 확인을 시켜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것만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야, 어드벤처 골드 지금 장사가 잘 되고 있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오랜 시간 동안 매집을 했다? 터질 가능성이 얼마 안 남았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빠질 거면 진작에 최근에 조정장에서 고래가 여기서 물량을 덤핑해서 떨궜을 겁니다. 근데 안 했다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의지가 어떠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 우린 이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당연히 첫날 상장했을 때 요 마무리된 가격 여기까지 1차 목표가 나오게 될 것이고, 여기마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액션이 생각 이상으로 크게 나올 것이다. 현재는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2,800원까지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1,000원이 보인다. 전 이거 안 할 이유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철저하게 이용까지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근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여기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가고 있잖아요. 근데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아쉬움도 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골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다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요거 순서대로 보시라 최대한 디테일하게 적은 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거 기본에 철저하게 충실하게.
있는 그대로로 보면서 이걸 통해서 이제 힘이 몰리는 건 어떻게 확인해야 되고 올라갔을 때 타점이나 이런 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막 이상한 채널들 보면은 막 별의 별 내용으로 말도 안 되는 걸 엮어갖고 이게 진짜다, 이거대로 해야 된다 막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 보면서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도움된 거 거의 없었을 겁니다. 근데 팩트 기반으로 하잖아요. 이건 도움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자부심 가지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건 받아보시면 꼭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이 내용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은 뭐죠? 트럼프 관련 이슈는 이제 시작이다. 1월달 백악관 입성 전까지는 단타를 위해서라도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근데 저는 이걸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렸는데 정확히 어떠한 내용이 최근에 나갔냐. 24년 12월 16일 월요일 오후 5시 19분에요. 크로노스 250원에 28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크로노스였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얘는 호재가 멈추질 않았습니다. 11월 달만 하더라도요. 구글 클라우드를 검증자로 합류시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소각 관련된 투표가 진행이 되었는데 최근 12월 달 통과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12일 날 mainnet 업그레이드 진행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외에도 마스터카드와의 파트너십을 넘어가지고 도이치뱅크와의 파트너십까지 맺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우린 이걸 영상을 통해서 다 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얘는 뭐가 되더라도 되겠구나 생각을 하며 접근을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저번 주 말부터 어떤 내용이 나오기 시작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어필의 뉴스들을 많이 띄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미국을 기반으로 하면서 다양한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는 야 이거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가지 않을까? 이거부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287원 여길 돌파하고 최대 300원 넘는 요 모습까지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횡보한 만큼 걸어놨으면 무조건 아, 얘는 15%를 못 먹었으면 더 이상한 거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트럼프 이슈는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기 때문에요. 조금 더 끌고 가신다면 얘를 통해서 조금 더 큰 파동 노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정도로 잠재력 있는 종목을 안정적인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대로 이거 하나 먹고 만족하면서 끝을 봐야 될까요? 안 되죠. 여러분, 1월달 중순까지 트럼프의 백악관 관련해서 요 이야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시장은 무조건 떨어졌다가도 올라가고를 반복하게 될 거라니까요. 단타는 앞으로 계속 될 겁니다. 더 먹어야죠. 기회 있을 때 최대한 뽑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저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들어가려고 하는 거 관심 종목으로 싹 호재랑 같이 다 지금 잡아놨습니다. 그러니 자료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면 저랑 같이 공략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퀄리티를 잘 뽑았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